지난 이천십육 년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에서 클라우스 슈밥 회장은 사 차 산업혁명의 도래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의 승자 요건 네 가지 중 하나를 강하고 유연한 지식재산 제도라고 얘기합니다. 이렇듯 혁명적인 기술 발전과 지식재산 제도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지식재산을 강력히 보호하는 국가에서 혁신이 생겨나고 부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의 변화를 성장의 기회로 삼으려면 연구개발과 함께 지식재산 제도를 변화에 맞도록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강하고 유연한 지식재산 제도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급격하고 광범위한 변화를 수반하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여 지식재산 제도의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패러다임의 전환이 있어야 하는 걸까요? 결국은 좋은 지식재산을 만들어내고 그 가치를 인정하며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단추인 좋은 지식재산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지식재산을 만들어내는 사람에게 그 소유권과 함께 합리적 보상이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현재 과학기술 분야는 국가 알앤디에서 산출된 지식재산권의 경우 개발기관 소유가 원칙이나 이외의 정부 또는 공공발주 사업의 경우 관행적으로 발주기관이 단독 소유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업이 연구비를 부담하는 산학협력 알앤디에서 창출된 지식재산권의 소유권을 기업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모든 발명과 창작 활동은 창의적 활동 주체의 혁신을 위한 지적인 노력의 산물이나 개발비용 제공자가 발명과 창작으로 인한 지식재산권을 모두 가져가는 것이 현재의 제도나 관행입니다. 이러한 관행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발명자, 창작자의 혁신과 창작 의욕을 저하시키는 이롭지 않은 관행입니다. 따라서 모든 정부 공공발주 사업에서 창출되는 지식재산권에 대한 소유권을 발명자 또는 창작자에게 귀속시키는 사회적 합의와 법률적 원칙 확립이 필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식재산권을 이용하고자 하는 사람이 개발 비용을 투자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식재산권 이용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하는 제도적, 실질적 변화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창의적 활동으로 지식재산권을 만든 사람에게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는 소유권과 함께 그 가치가 사회적으로 인정되어야 비로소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현행 특허법 제백이십팔 조는 특허권 침해에 대한 특허권자의 손해배상 청구권을 규정하고 있으나 침해 사실의 입증과 침해로 발생한 손해만큼 배상액으로 산정하는 원칙으로 인해 특허권 침해 시 과소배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이로 인해 기업은 정당하게 실시권을 허락받는 것보다 특허권을 침해하는 것이 더 우월한 전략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 특허권자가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과소배상 경향과 높은 특허 무효율은 국내 특허 가치의 저평가를 초래하여 특허를 통한 자금 조달 등 지식재산 금융의 발전을 저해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에 사 차 산업혁명에서 혁신적 기술의 개발과 활용을 촉진시키기 위한 사회적 동력인 지식재산의 가치를 인정하기 위한 제도적 변화를 검토해야 합니다. 특허 침해 관련 증거자료 확보의 어려움을 고려하여 침해자에게 실시행위 관련 자료 제시의 의무를 부과하는 등 특허권자의 입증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는 제도적 보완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허 침해에 대한 유인을 줄이고 특허권자의 실효적 보호를 위해 고의적인 특허권 침해에 대한 손해배상액 증액제도 도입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특허권자의 생산 능력과 상관없이 침해자 이익액을 전액 반환해야 하는 제도 도입의 검토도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파이브지, 아이오티 등의 기술에 의해 초연결 사회로 진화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표준기술, 표준특허 등의 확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표준기술이나 특허는 거래 비용을 유발하거나 특정 집단의 독점적 지위를 공고히 하거나 또는 기술 혁신을 저해할 가능성을 다분히 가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러한 초연결적 특성은 표준 특허뿐만 아니라 빅데이터의 보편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빅데이터는 사 차 산업혁명의 원료이자 가장 중요한 핵심 자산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과 연계되어 커다란 경제사회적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의료정보 빅데이터는 다양한 의료 서비스와 융합되어 엄청난 부의 원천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 독점적으로 이를 가지게 된다면 그와 관련된 모든 의료 서비스 시장에 상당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초지능적 특성인 에이아이에 의해 빠르게 대규모로 개발되는 지식재산권이 특정 집단에 편중되었을 때의 부정적 영향 또한 상상하기조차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사 차 산업혁명으로 발생할 수 있는 지식재산권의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식재산권을 소유권적 원리보다는 책임법적 원리로 보호하는 사고의 전환을 심각하게 고민할 시점에 있습니다. 즉, 특허권, 디자인권, 저작권 등의 등록 시 권리자가 스스로 실시 또는 양도의 조건을 게재하고 그 조건에 동의하는 자는 누구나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현재에도 아이티 분야 특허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문제점과 함께 거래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안이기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여는 혁신적이고 범용성을 가진 기술들의 동시다발적인 등장은 필연적으로 생산 방식, 제품과 서비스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 이로 인해 인간의 생활과 의식이 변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모든 기술, 모든 산업에서 동시에 상호 연관관계를 가지고 일어나기 때문에 그 변화의 양태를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에 산업의 발전과 국가의 성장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와 정책이 변화를 선도하거나 뒷받침하지 못하고 오히려 발목을 잡는 형국이 될 우려가 큰 것이 사실입니다. 과거 우리나라가 선진국을 쫓아가던 시기에는 선진국의 사례가 있었고 그 사례를 통해 올바른 제도와 정책을 가지고 산업 발전과 국가 성장을 선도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는 제도, 정책 및 규제가 앞서 나갈 수 있었기에 포지티브 방식의 규제가 산업 발전과 국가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는 다시 모든 국가가 거의 비슷한 출발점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새로운 변화의 시점입니다. 이러한 때에 포지티브 방식의 규제는 변화의 방향과 그 양태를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산업 발전과 국가 성장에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제를 완화하거나 네거티브 방식의 규제를 확산하고 산업 발전을 위한 진흥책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야 하겠습니다.